경남 지역 아름다운 섬을 살고 싶고 가고 싶은 섬으로 만들기 위한 경남 섬 발전 종합계획의 밑그림이 그려졌습니다. 경남도는 어제 섬 발전 종합계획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었습니다. 보고회에는 김경수 경남지사와 윤미숙 섬가꾸기 보좌관, 유인도가 있는 경남 일곱 개 시군 부단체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번 용역은 팔월 팔일 섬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되고 어촌 뉴딜을 비롯해 섬의 가치를 발굴하려는 노력이 늘어나는 등 국가적으로 섬 정책 전환이 이뤄지고 있는 데 따라 추진됐습니다. 경남도는 전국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두 번째로 많은 모두 팔백육 개의 섬이 있는 지자체지만 그동안 섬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부족했습니다. 도는 섬의 지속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 지역 여건에 맞는 경남 고유의 중장기 섬 발전 계획이 필요한 것으로 보고 지난해 일월 경남연구원에 의뢰해 용역을 진행했습니다. 경남연구원은 섬 현황을 분석하고 섬 자원조사, 경남도 섬발전자문위원회 자문, 섬 주민과 섬 방문객 의견조사 등을 진행했습니다. 또 분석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경남도 섬 발전 정책 비전으로 살고 싶고 가고 싶은 섬을 제시했습니다. 이와 함께 섬의 지속가능성 확보, 섬 가치 극대화 등을 이 대 정책 목표로 정하고 십 대 전략, 삼십 대 추진 과제를 제안했습니다. 경남도는 경남연구원 용역 결과 등을 바탕으로 경남도 섬 발전 종합계획 최종안을 마련해 확정할 예정입니다. 김경수 지사는 섬을 가꿔나갈 때 주민의 시각과 섬을 찾는 사람들의 시각 양면이 있다며 결국은 살고 싶은 사람들이 행복해야 찾아가는 사람들도 다시 찾아가고 싶은 곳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